다음 코스는 Music Course The Snake Block이래요. Music course, 음악 코스의 뱀블럭 이렇게 되네요. 자, 시작해봅니다. 아, snake block. 그 snake block은 지루함 아시죠? 그것을 나타낸 것 같습니다. 근데 music course네요. 이런 시리즈도 만들었었나봐요. 아, 느려. 쭈쭈라 쭈쭈라 쭈쭈. 가고 있어요. 예, 날 두고, 아우, 다행이다. 야, 나 두고 가지 마. 알았지? 아, 뭔데요, 뭔데요, 뭔데요? 앞에 뭐 있는데요? 앞에 뭐 있는데요? 저 진짜 기억 안 나서 그래요. <laughs> 이해해주세요. 아, 뭔가 반복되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 기분 탓인가? 왜 이거 그냥 점프! 55. 네, 어쨌든 깼고요. 다음 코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Go, go!